아무리 잘 농사짓고 공들여 키운 A급 조경수 밭이라도 깔끔하지 않으면 포장 상태 불량으로 낮은 가격에 매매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안녕하세요, 나무대장입니다. 오늘은 의성군 봉양면에 위치한 메타세콰이어 농장 방문해서 나무 상태를 체크하고 그리고 글라신을 이용한 제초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육백 평 되는 메타세콰이어 농장, 식재 오 년차 정도에 접어들기 때문에 나무는 흉고직경 팔에서 십이 정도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약 한 말 정도 농도 짙은 글라신 제초 작업으로 빠른 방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정각, 효율을 보기 위해서 몇 분 만에 약 육백 평가량 되는 메타세콰이어 제초 작업이 마무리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라신은 보통 용제의 여덟 배, 네 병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한 마리겠죠. 나무는 무조건 속도입니다. 풀이 다 죽는다는 가정하에는 속도가 빠른 게 유리하겠죠. 그리고 풀이 제초 보조제 바로 넣어주고 닫고 이렇게 흔들어주고, 농도가 워낙 짙기 때문에 꼼꼼히 흔들지 않아도 약효가 대단하겠죠. 그리고 아까 범위를 조금은 넓게 했어요. 나무가 크기 때문에 해가 거의 없으니까. 좁은 밭에서 제초할 때는 달리 범위가 상당히 넓죠. 근무 범위를 넓게 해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방식으로 메타세콰이어에 좀 묻어도 상관없습니다. 조금이라도 그 약이 묻는다면 풀이 죽었다고 인정을 하고 가야 됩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골마다 빠짐없이 나무들이 많이 컸네요. 이렇게 배수로 작업을 해놨는데, 사실 메타세콰이어는 상당히 물을 좋아해서 일단 일반 논, 우리 나랑농사, 벼농사 하듯이 큰 배수로 없이도 물을 먹고 잘 사는 수종이기 때문에 배수로가 필요 없지만은, 제가 처음 식재를 한 오 년 전에 워낙 메타 가격이 낮아서 다시 재상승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판단, 그 탓에 배수로 작업을 해서 성장을 늦추었습니다. 그 덕에 지금은 괜찮은 가격에 메타세콰이어를 출하를 하고 있죠. 이 메타밭도 지금 출하가 한창 진행 중인 밭이기 때문에 최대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농장의 깔끔함도 어떻게 보면 농산물로 치면은 포장이기 때문에 아무리 잘 지은 농산물도 비닐봉지에 담아 팔면은 판매가 잘 되지 않겠죠. 가격이 싸거나. 나무도 똑같습니다. 아무리 잘 농사 짓고 공들여 키운 A급 조경수 밭이라도 깔끔하지 않으면 포장 상태 불량으로 낮은 가격에 매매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출하 시기에 맞춰서는 깔끔하게 유지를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는 나무가 출하가 많이 돼서 선을 보기 힘드니까, 줄을 보기 힘드니까 약간씩 겹쳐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무 범위를 약간 더 줄이고 속도를 약간 낮춰줄게요. 이렇게 풀이 커도 잘 죽습니다. 믿고 가셔야 돼요. 물론 풀이 작으면 더 잘 죽지만 풀이 커도 죽을 수 있는 용량을 지금 이 한 말 좀 희석해 놨기 때문에 믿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 태풍 예보가 있는데 한 세 시에서 네 시 정도부터 비가 올 예정입니다. 지금 오전 일곱 시부터 우리 약을 치기 시작했으니까 비가 오는 시간까지는 한 최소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이상 소요가 되는데, 이 정도면은 생장점에 맞은 제초제가 풀 전체에 퍼지기 충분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면적이 제초가 마무리가 됐네요. 삼백육십 평, 칠십 평가량 제초 작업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백 평이라는 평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집 면적에 비하면 상당히 커 보이죠. 실질적으로 이거 풀을 키워서 예초 작업을 하려거나 자연농법 비슷한 방식으로 풀을 키워가면서 농사를 지려면은 상당히 넓은 면적입니다. 하지만 나무라는 것이 입에 들어가는 식품도 아니고 이렇게 효율적으로 관리를 해야만 재테크적으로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속도를 높여서 제초 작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렇게 관리를 했을 때 충분히 적은 시간에 최대 효율로 어, 금전적인 재테크 순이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비가 와서 해가 뜨진 않지만은 일반적으로 일곱 시 좀 넘어가면 이제 더워지죠. 여덟 시, 아홉 시 되면 상당히 더워지는데 그 전에 제초 작업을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새 새벽 한 네 시 반에서 열 시 반 그 사이에 제초제를 한 일곱, 여덟 통 방제를 하고, 그리고 오후에 여섯 시 반부터 한 여덟 시까지 한 너댓 통 방제를 하면은 하루에 한 만 평 이상 제초를 하죠. 오전에 한 열 통 가까이 하겠네요. 오전에 만 평, 오후에 오천 평, 만 오천 평은 이 방식으로 능히 제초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한 면적이면은 이만 평 이상도 가능한데, 어, 뭐 오백 평, 천 평, 뭐 천오백 평, 삼천 평 이렇게 농장이 분할되어 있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동하는 시간 포함해서 하루에 약 한 만 오천 평 제초를 할 수 있다. 무리하지 않는다면은 하루 한 만 평 정도, 적어도 칠천 평, 팔천 평을 오전 작업만 하더라도 가능한 면적입니다. 그래서 힘도 안 듭니다. 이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말하면서 뭐 숨이 차거나 그런 것도 없습니다. 한 열 통 정도 넘어서면은 일반 성인 남성이 약간 어깨나 등이나 부하가 걸립니다. 그리고 경사지나, 어, 음, 넓은 면적을 다니는, 뭐 걷는 게 약간 힘들어서 그렇지 메고 다니는 거 할만합니다. 물 이십 리터에 배터리 장비 기계 무게까지 약 한 이십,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지 싶은데 그 정도는 뭐 충분하죠. 또 약이 나오면 나올수록 그 무게가 줄어들니까. 운전을 하다가 갓길에 세워서 시간 체크를 깜빡해서 하는데 일곱 시 십칠 분, 아까 전에 한 일곱 시 정각에 일을 시작했으니까 그렇게 일을 하는데 십육 분에서 십팔 분으로 소요됐네요. 육백 평가량 농장을 제초 작업을 하는데 그 정도 시간이면은 아주 괜찮죠. 약 한 달 하고도 일주일 전에 글라신을 이용한 제초 작업으로 얼마나 빠르게 풀을 죽일 수 있을지 관련 비교 영상을 찍기 위해 지금 도착을 했는데, 원래는 한 보름 정도 뒤에 풀이 완벽하게 죽어 있는 모습을 찍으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한 달하고도 일주일 뒤 거의 사십 일이 지난 지금 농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농장 현황을 보시면은 메타세콰이어 사이에 풀이 새로 돋아난 풀들도 있지만은 기존의 풀들이 비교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은 싹 다 죽어 있습니다. 죽어 있고 한 달하고 뭐 일주일 사십 일이 지난 시점에서 보는 것 치고는 새로 난 풀이 거의 없어 보이죠. 기존 풀들은 거의 고사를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제초 작업을 빠르게 하시는 대장의 방법에 동의를 하시는 분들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 농장 평수가 한 육백 평이 채 되지 않는 그런 평수인데, 이런 농장 제초 관리를 하는데 드는 시간은 사실 뭐 십 분 남짓 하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풀이 어느 정도 자라 있어도 농도 짙은 제초제 활용으로 빠른 속도로 제초 관리에 성공할 수 있다. 이 노하우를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덧붙여서 대장은 이런 제초 방식으로 하루에 혼자서 약 만 평 가까이 제초도 가능하고, 오전 이른 시간 땀이 잘 나지 않는 이른 시간에 활용을 해서 두 시간 세 시간만 제초를 하면은 한 삼천 평 정도는 쉽게 제초를 합니다. 농장 삼천 평이면은 적은 평수가 아니죠. 그리고 나무는 제초제의 영향을 밭 작물보다는 덜 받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만큼 나무가 강하단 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단부 잎에는 제초제가 뛰, 뛰어가면 안 되겠지만은 하단부 목질부는 어쩔 수 없이 조금 조금씩 제초제가 뛰어가는 것은 나무한테 큰 해가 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대장처럼 과감하게 빠른 속도로 제초 관리에 성공하셔서 나무 재테크에 좋은 노하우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것 나무대장.